예, 예, 예. 가운데.
음.
개요 및 특징입니다. 어, 내년 이월 구일부터 개최되는 동계올림픽은 이제 오늘로 백칠십일 일 남았습니다. 또 삼월 구일부터 개최되는 패럴림픽은 백구십, 또 이천십팔 년 평창을 시작으로 해서 이천이십 년에는 도쿄올림픽이 개최되고 이천이십이 년 제이 영동고속도로가 개통되었고 서울 강릉 고속철도는 지난 유월에 식음료 서비스를 꼼꼼히 준비하고 있으며 오천육백여 명의 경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요 현안입니다. 먼저 균형 재정 달성입니다. 어, 지난 삼월달에 보고드린
현재 여기 사업에 대한 레거시 계획은 강원도에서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큰 틀에서는 이제 달라진 게 없어 보이시는데요. 그 이후에 진행된 모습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관람석은 앞서 보이는 미디어석, 어, 테이블, 어, 테이블까지는 나왔습니다.
음.
저기 좌석만 놓으면은 삼만 오천 석 모두 완공이 되었, 될 것입니다. 향후 상판이 설치가 되고 또 특히나 이 가운데 부분은 위아래 이동식 또 회전식의 원형 무대가 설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구조물은 이것도 다 철거하고.
이 구조물도 다 뜯, 뜯어냅니다.
예, 지금 좌석에 관련된 저 하부 지지, 하, 하지틀 같은 경우 다 가져가는 겁니다.
음. 예. 월드컵 경기장을 곳곳에 지어. 지자체에서 이 골칫덩이. 시설관리비가 일 년에 수십억씩 들어가니까. 제대로 시설관리할 수가 없고. 그래서 제일 걱정이 이 결국 끝나고 난 뒤에 시설관리는 지자체에서 해야 되는데 국가에서 돈 안 대줍니다. 그래서 사후 시설관리 계획을 강원도에서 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 음.
저, 저 하얀 거 있는 데가 거기 사격장이 저 크로스컨트리가 이제 저 가다가 사격을 다섯 발을 쏘고 그리고 이제 다시 또 도는 겁니다.
음. 네. 네. 음.
페널티로.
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기 나중에 점프대로 점프해가지고 저기 착지하는 지점입니다.
저 대표님 모셔서 간단하게 전체적이고 이렇게 윤곽, 윤곽 크로스컨트리처럼 정해진 코스 사 킬로미터를 돌 때마다 다섯 발의 사격을 산 쪽으로 해서
예, 예. 예, 예, 예.
음.
이는 이 결과가 페널티, 페널티를 주게. 그리고 스키 점프대와 같은 누각을 삼십사 미터 가설 자재로 미끄럼틀, 눈 미끄럼틀을 만들어서 스노보드를 타고 내려와 멋지게 뽕에서 연출을 겨루는 빅 에어.
음. 음.
그 밖에 생활 동호, 동호인들, 스포츠, 소극적으로는, 소극적으로는 전시장 개념까지 다목적으로 쓰려고 합니다.
안에는 체육진흥공단에다가 지금 마트라고 하니까 공단 이사장이 없어가 지난번 전무가 자기들이 저기 이제 체육공관
지자체에 맡겨서 국가에서 맡아서 할 수 있도록 뭐 동계 뭐, 뭐, 뭐 체육진흥공단을 새로 한번 설립하든지.
네. 지금 체육진흥공단이.
아, 환상적으로 좋다. 그래서 앞으로 여기 꼭 개발을 해야 되겠다. 이런 에, 모두 말씀을 하시고 가셨습니다.